여러분들께서는 살면서 쟁성공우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쟁성공우란 앞서기를 다투고 뒤처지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뜻으로 격렬한 경쟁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 프리미어리그에도 치열한 경쟁에 뒤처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구단이 있습니다. 바로 아스널입니다. 현재 아스널은 tottenham이 너무 잘해 걱정입니다. 우리가 예상한 tottenham이 아니라는 아스널 레전드의 깜짝 고백까지 나온 상황인데요. tottenham의 깜짝 반전에 아스널 레전드인 데이비드 시먼이 우려를 토해냈습니다. 골키퍼 출신인 시먼은 아스널에서 열세 시즌 활약하며 오백육십사 경기에 출전한 전설입니다. 그는 북런던의 라이벌 tottenham의 행보가 예사롭지 않다고 인정했습니다. 시먼은 최근 팟캐스트를 통해 여덟 경기를 치른 tottenham이 더 이상 스퍼시가 아니라는 사실이 걱정이며 tottenham의 시즌은 정말 잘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퍼시는 중요한 순간 속절없이 무너지는 tottenham을 조롱하는 의미로 생긴 단어입니다. tottenham은 주포 해리 케인이 tottenham을 떠났고 새롭게 지휘봉을 잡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빅리그에선 검증되지 않은 지도자라 우려가 컸습니다. 빅포는 물론 상위권에 위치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지배적이었지만 더 이상 예전의 tottenham이 아닙니다. tottenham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팔 라운드에서 가장 먼저 승점 스무 점 고지를 밟았고 여전히 무패 행진 중입니다. tottenham은 이십사일 영국 런던의 tottenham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풀럼과 이피엘 구 라운드를 치르는데 한 경기를 덜 치러 현재 사 위지만 승리하면 일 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습니다. 시먼은 올 시즌 개막 당시 tottenham이 빅포에 포진할 것이라는 예상을 전혀 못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가 아직 정점이 아닌 상황에도 현재의 폼은 매우 인상적이고 정점으로 치달으면 어떤 모습일지 누가 알겠느냐며 tottenham은 폼이 잡혀있고 어려운 상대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같이 현재 tottenham은 라이벌 구단의 전설조차 두려워하는 구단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tottenham의 새로운 브로맨스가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그의 새로운 파트너인 제임스 메디슨인데요. 메디슨은 영국 언론 데일리메일을 통해 손흥민에 관한 애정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이 타고난 나이스 가이라며 손흥민은 누구든 매일 아침 안아주고 싶은 사람이고 운 좋게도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으며 tottenham의 많은 팬이 아침마다 손흥민을 안아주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메디슨은 내가 레스터시티에 있을 때 나는 손흥민을 전혀 알지 못했지만 그런데도 그는 경기 후 나에게 다가와서 악수를 청하며 칭찬해줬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도 손흥민은 그렇게 한다며 자신의 시간을 사람들에게 쏟는다는 일화를 통해 손흥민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에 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또 메디슨은 손흥민이 팀의 주장으로서도 뛰어난 캐릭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옆에 두기에 아주 따뜻한 사람이고 동시에 주장으로서 모범이 되는 환상적인 사람이며 높은 기준을 갖춘 사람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면서 메디슨은 피치 위에서 최고의 관계를 만들어가야 하고 서로에게 익숙해져야 한다며 손흥민을 필두로 새로운 공격수들과 호흡을 맞춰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메디슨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레스터시티를 떠나 tottenham으로 이적한 뉴페이스입니다. 그는 아직 tottenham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손흥민과의 호흡이 좋아 새로운 콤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손흥민은 케인과의 브로맨스로 잉글랜드를 뜨겁게 달궜지만 이번 시즌에는 메디슨이 케인의 빈자리를 채우는 모습입니다.
메디슨도 tottenham에 빠르게 적응하고 팀의 핵심으로 정착하고 있는데 일단 메디슨의 생각만 놓고 보면 그가 손흥민을 얼마나 좋아하고 존중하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엔제 포스테코글루 tottenham 감독이 잉글랜드 선수가 아닌 아시아 출신의 손흥민을 팀의 캡틴으로 내세웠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인터뷰입니다. 이렇게 tottenham의 분위기가 좋은 가운데 프리미어리그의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브라이튼의 미토마 카오루가 손흥민과 비슷한 가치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유럽 축구 이적시장 전문 매체 트랜스퍼 마켓은 아시아 선수들의 현재 몸값을 비교해 나열했습니다. 미토마는 손흥민과 함께 공동 이 위에 자리했는데 이 둘의 현재 시장 가치는 오천만 유로, 한국 돈 칠백십칠억 원 수준입니다. 미토마와 손흥민의 몸값이 비슷한 건 이들의 나이를 고려했기 때문입니다. 미토마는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현재 만 이십육 세입니다. 아직 빅클럽 경험은 없으나 이제 막 떠오르는 선수로 기대를 받았고 최근까지만 해도 맨체스터 시티와 바르셀로나의 이적설이 불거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현 소속팀 브라이튼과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로 이천이십일 년에 브라이튼에 합류한 미토마는 육 년간 브라이튼의 푸른 유니폼을 입고 유럽 무대를 누비게 됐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 년차를 맞은 미토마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골을 넣었습니다. 로베르토 데 제르비 브라이튼 감독은 미토마의 재계약은 반가운 소식이고 미토마는 우리 팀에서 최고의 선수며 미토마와 더 오랫동안 함께할 수 있어 기쁘다고 환영했습니다. 데 제르비 감독은 미토마가 재계약 현장으로 달려가 미토마와 진하게 포옹했습니다. 손흥민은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현재 만 삼십일 세입니다. 손흥민은 tottenham 입단 첫 시즌을 제외하고 지난 일곱 시즌 연속 이피엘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이피엘 통산 득점이 백구 골이며 올 시즌에는 여덟 경기에서 여섯 골을 몰아쳐 이번 시즌에도 두 자릿수 득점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구월 이피엘 이달의 선수상도 수상했는데 이천십육 년 구월과 이천십칠 년 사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이은 수상입니다. 이피엘 역사상 이달의 선수상을 사 회 수상한 선수는 티에리 앙리 등 레전드 선수들뿐이고 손흥민은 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미토마와 손흥민을 비교하는 건 아직 시기상조입니다. 미토마는 이피엘에서 이제 이 년차 시즌을 맞았고 손흥민은 구 년차 베테랑이기 때문입니다. 이 둘이 이룬 업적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크지만 미토마가 더 어리고 잠재성이 있기 때문에 높은 몸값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렇게 미토마의 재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tottenham도 손흥민과 장기 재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일 년 연장 옵션 발동을 철회하고 더 많은 기간을 보장할 계획인데 손흥민이 계약서에 서명을 한다면 연봉도 대폭 인상됩니다. 영국 매체 팀토크를 포함한 다수의 매체는 tottenham 캡틴 손흥민의 일 년 연장 계약 옵션 발동이 철회될 전망이고 새로운 대형 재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으며 tottenham은 손흥민 계약 기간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연봉 인상도 계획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또 다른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tottenham 소식통이 우리에게 전한 바에 따르면 tottenham은 손흥민과 잠재적인 새 계약을 논의할 준비가 됐고 현재 계약에서 일 년 연장 옵션 발동이 있지만 완전히 새로운 장기 재계약에 관한 대화를 할 수도 있으며 가까운 미래에 본격적인 협상을 시작할 전망이라고 독점 보도했습니다.
커트 오프사이드의 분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이천십오 년 레버쿠젠에서 tottenham으로 입단한 뒤 핵심 선수로 맹활약했는데 이제 tottenham이 손흥민에게 거대한 새 계약을 제안할 것으로 보인다고 짚었습니다. 이어 tottenham과 손흥민이 당장 계약서에 서명할진 미지수지만 손흥민은 늘 tottenham과 함께하길 원했고 재계약에 긍정적인 입장이었으며 곧 합의에 도달할 것으로 추측하는 게 타당하다고 내다봤습니다. 손흥민은 이미 tottenham의 레전드 공격수로 자리매김했고 tottenham에 합류한 지 아홉 번째 시즌에 접어들었으며 tottenham 구단 역대 최다 득점자 육 위입니다. 충분히 샐러리캡 체계를 깨고 구단 역대 최고 금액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영국 매체 텔레그래프는 tottenham이 손흥민 연장 옵션 발동을 준비하고 있고 손흥민 계약은 일 년 이후에 끝나지만 계약의 성공의 이후에도 tottenham에 남는 것을 믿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에게 주장 완장을 맡긴 것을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 tottenham 팬 포럼에 참석한 포스테코글루는 손흥민 좋은 주장이 될 것이라고 처음부터 생각했고 생각보다 매우 쉬운 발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실력도 좋지만 팀에서 선수들과 화기애애하고 또 팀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다며 주장 선임 이유를 전했습니다. 또 나는 손흥민을 오랫동안 알고 있었고 아시아에서 일하며 그의 입지를 접할 수 있었으며 팀원이든 상대든 모두가 그를 정말 높이 평가했다고 손흥민에 대한 좋은 평가를 덧붙였습니다. 손흥민도 주장이 되는 순간 느꼈던 감정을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당일에 말해서 알았다며 멋쩍게 웃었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갑자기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내 생애 가장 긴장한 순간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은 tottenham 주장직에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tottenham과 같은 빅클럽에서 주장 완장을 차는 것은 명예로운 일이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의 인터뷰를 접한 현지 팬들도 인터넷상에서 손흥민은 역대 최고의 주장이고 진정한 리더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텔레그래프에 이어 영국 매체 나인티미닛도 tottenham은 구단의 새로운 주장 손흥민을 장기 계약으로 묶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고 크리스마스 전 합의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몇 주 안에 협상이 마무리될 수 있다고 재계약에 낙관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이어 소식에 따르면 협상은 크리스마스까지 합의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협상이 몇 주 안에 마무리될 수도 있다고 알려졌다며 예상보다 빠르게 재계약 합의 소식이 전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매체는 이번 재계약이 빠르게 진행되는 것에 대해 tottenham이 새로운 계약을 논의하기 전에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손흥민이 어떻게 지내는지 알고 싶어 했고 두 사람이 좋은 관계를 맺으며 재계약에 대한 대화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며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주장 손흥민의 돈독한 관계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현지 보도를 종합하면 현재 손흥민은 주급 이십일만 파운드, 한국 돈 삼억 사천육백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백구십억 언저리입니다. tottenham은 짠돌이 다니엘 레비 회장 아래에서 빡빡한 주급 체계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케인이 재계약을 하기 전까지 tottenham 내 최고 주급은 십만 파운드, 한국 돈 일억 육천사백삼십삼만 원이었지만 팀 내 핵심 선수를 주급 문제로 보낼 수 없었고 붙잡기 위해서 이십만 파운드까지 샐러리캡 적용폭을 넓혔습니다. 하지만 케인은 올해 여름을 끝으로 tottenham을 떠났습니다.
tottenham 유스 시절부터 함께했던 프랜차이즈 스타를 보냈지만 손흥민이 바통을 이어받아 새로운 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케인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고 합작골을 경신했고 아시아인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등 숱한 기록을 경신했기에 케인급에 버금가는 선수입니다. tottenham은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려고 할 때 주급 이십만 파운드가 넘는 금액을 재계약 협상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케인이 이적을 결정하면서 성사되지 않았지만 이번 손흥민과 재계약에 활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tottenham 특성상 기본 주급 이십만 파운드 이상의 옵션을 붙여 더 챙겨주는 방향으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승승장구하고 있는 tottenham이 손흥민과의 재계약에 성공해 우승까지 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tottenham에서 연봉을 많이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tottenham은 짠돌이 이미지를 탈피해야 하고 손흥민 선수도 향후 이피엘 및 유럽 대형리그에 진출할 우리나라 선수들의 처우를 생각해서라도 이번에 손흥민 연봉 협상을 최대한 잘해서 많이 받아야 합니다. 손흥민 선수의 현재 보여주는 폼을 보면 삼십 대 중반까지는 충분히 가능하고 aging curve가 와도 연계나 결정력을 살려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 시즌처럼 혼란스럽지 않다면 충분히 롱런할 수 있기에 저는 최소 사십만 파운드 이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레비가 쏘니와 재계약하여 연봉을 인상해 준다고 해도 별로 미덥지가 않습니다. 파격적인 제안이라고 언플하지만 팬들이 보기엔 쥐꼬리 정도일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의 레비는 세상 모두가 아는 짠돌이 구단주입니다. 이번에 뮌헨으로 간 케인이 사십일만 파운드의 주급을 받고 있기에 그 정도의 주급을 쏘니에게 준다면 레비의 파격 제안을 인정합니다. 제발 이번에는 tottenham이 손흥민 선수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tottenham도 짠돌이 이미지를 탈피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